안녕하세요. 열정로즈입니다. 오늘은 검단 아테라자이 2단지 청약 가치 판단 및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정로즈 블로그에 오시면은요, 해당 자료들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검단 아테라자이, 자이하고 금호건설의 새로운 브랜드죠. 아테라가 같이 컨소시엄으로 공사를 맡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굉장히 작고 귀여운 아담한 단지입니다. 이렇게 6개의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입지도에서 자세히 살펴볼 예정인데요. 자, 우리 검단 아테라자이는요, 이 103역이죠. 검단 호수공원역 예정이 되어 있죠. 예, 이쪽에서 한 도보로 한 10에서 15분 사이에 걸리는 위치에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바로 초역세권으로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나름 도보로 갈 수 있는 곳이고요. 우리 단지의 장점이라면은요, 초등, 그 다음에 유치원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린 자녀를, 학령기 아이를 두신 분들은요, 아이들은 바로 옆에 붙어 있는 학교에 보내고 아빠만 조금 걸어서 출퇴근하면 되는 위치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검단 신도시는 이제 거의 완성형인데요. 101, 102, 103역 이 인천 지하철 1호선이 내년에 개통 예정입니다. 이제 벌써 개통을 앞두고 있는데요. 자, 이 101역의 1단계 같은 경우는 이미 거의 다 분양을 마쳤고요. 그 다음에 꽤 이제 자리를 잡은 모습이죠. 그 다음에 102하고 103역 주변은 한창 지금 공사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검단 신도시들의 이제 주요 입지들은 웬만한 곳들은 분양이 다 끝나고 남은 곳들 중에서 입지가 딱히 그렇게 좋은 게 별로 없다는 점도 여러분들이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단지는 103역 또 인근이라 여기가 103역의 상권이 굉장히 크게 커넬 컴플렉스로 들어올 계획입니다. 여기를 도보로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이 검신에서 가장 쟁점이 되는 게 바로 5호선 연장하고 GTX-D죠. 아직 최종 역사가 확정은 안 되었지만 여기 102역이 굉장히 유력시 되고 있다. 이런 교통 호재까지 품고 있는 검단 신도시, 서울과의 접근성도 굉장히 좋은 곳에 검단 아테라 자이가 분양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 한번 살펴볼게요. 우리 단지 지하 2층에서 지상 25층 6개 동 709세대입니다. 아주 대단지는 아니죠. 자, 검단 신도시는 지금 비투기과열지구, 비청약과열지역, 공공택지에서 분양해서요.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아서 분양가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지금 대한민국 땅덩어리에서 분상제를 적용받아 저렴하게 분양하는 곳은 강남 3구 용산하고 이 대규모 택지밖에 없죠. 그래서 이 양극단에만 이 분상제가 적용되고 있다. 이거 참고하시고요. 재당첨 제한 적용받지 않고요. 2단지 당첨되시고 나면 재당첨 뒤로 10년 걸립니다. 자, 전매 제한 3년이고요. 자, 검신하고 파주운정은요, 거주 의무가 없다는 게 참 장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 거주하셔도 되지만 전세로 잔금을 치러도 되고 비규제라면 보유비과세도 된다는 점, 세금 공부도 꼭 하십시오. 자, 1순위 자격 만 19세 이상인 자 누구나 넣을 수 있고요. 유주택자도 청약은 가능합니다만 무주택자가 압도적으로 유리합니다. 청약통장은 가입기간 1년 이상이어야 되고요. 가점 40, 추첨 60, 8호제곱 초과는 우리 단지는 분양하는 타입이 없습니다. 자, 예비 입주자 500% 뽑고요. 그 다음에 지역 우선 인천의 대규모 택지는 5대5로 뽑습니다. 인천시 거주자 우선 공급, 인천시 0개월 입공날까지 인천으로 전입했으면 인천 당해가 된다는 뜻이죠. 그 다음에 나머지가 서울, 경기, 수도권 거주자 50%로 당첨자를 뽑습니다. 자, 특별 공급 8월 5일 월요일에 접수받고요. 1순위는 8월 6일 화요일에 접수받습니다. 당첨자 발표는 8월 13일 화요일이고요. 입주는요, 27년 2월입니다. 개중자는 10, 60, 30이고요. 중도금 대출 비율은 60 나오고요. 비조정은 세대당 2건인 거 다 아시죠? 중도금 이자 후불제, 발코니 확장비 별도. 자, 입주 전에 전매는 불가합니다. 단기 투자 목적으로 하시면 안 되죠. 자, 분양 캘린더 잘 보시고요. 청약 일정 잘 체크하셔서 준비하시고 나오시기 바랍니다. 자, 분양가 한번 살펴볼까요? 자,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되더라도요. 가장 처음에 첫 해에 분양을 했던 호반, 우미린 금호보다는 분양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죠. 이제는 검신이 5억, 이것도 중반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84 기준이고요. 바락비 더하면은 거의 5억 7천이죠. 74 분양하고요. 요건 딱 거의 5억이죠. 바락비 더하면 5억 초반대. 그 다음에 검신에서 5구가 굉장히 희소성이 있는 거 아시나요? 5구를 거의 분양을 안 했습니다. 제가 이따 뒤에서도 비교를 해드릴 건데 여기는 5구가 무려 5개 타입으로 쪼개져 있다. 요것도 참고해 보시면 좋고요. 4억 초반대 분양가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평당가 1732만 원이다. 이렇게 확인해 보시고요. 자, 두 번째 표는요. 앞에 숫자는 최저층에, 그 다음에 뒤에 숫자는 최고층의 분양가다. 이렇게 보실 수 있는데요. 자, 층이 25층까지 들어서는 아파트인데 저층과 고층의 분양가가 그닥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지 않죠. 이런 경우는 당연히 층이 높은 고층에 당첨되시는 분들이 훨씬 가성비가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 특별 자료들은 오직 멤버십 회원분들에게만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주변 분양가 시세 한번 비교해 볼까요? 이 102역하고 103역에는 아직 입주한 단지가 없죠. 그리고 다 전매가 안 되기 때문에 바로 인근 단지하고는 안전마진을 비교해 볼 수는 없습니다. 자, 분양가를 먼저 한번 비교를 해보자면요. 요게 84 분양가만 제가 23년에 이후에부터 분양한 아이들을 이렇게 동그라미를 해놨는데요, 여러분. 자, 이거는 훨씬 1, 2년 전에 분양을 해서 분양가가 4억대였던 훨씬 싸게 분양했던 시절이고요. 그 다음에 거의 최근 들어서는 5.4, 5.6, 그 다음에 103역에서 거의 대장이라 볼 수 있는 중흥이 5억, 5.2억에 분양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가장 최근에 분양했던 에코비스타가 5.2억이고요. 우리 아테라자이가 84 기준의 고층 기준으로 5.6억이니까 대방의 분양가하고 비슷하게 나왔구나. 이렇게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돼도 뒤로 갈수록 분양가는 올라간다는 거, 인플레는 막을 수 없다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마지막으로 볼 장표는 이게 5구입니다. 자, 102, 103역 이 인근에는요, 여러분 5구가 이렇게 희소합니다. 그래서 이 대규모 택지가 분양가도 저렴하다 보니까 우리 미혼 생애 최초분들이 많이 넣고 싶었는데 사실상 단독 세대자는 못 넣었죠. 왜? 5구 제곱을 분양을 거의 안 했으니까요.
이게 대방 이후로 처음으로 또 5구제곱이 분양하는 귀한 5구 타입을 가지고 있는 아테라 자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대방이 4.5억에 분양했고 시간이 꽤 흘렀는데도 불구하고 4.2억이라는 건 아테라자이 5구의 분양가가 굉장히 매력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좀 정리를 해보자면은요. 자, 제가 23년 3월부터 가장 최근까지 분양을 했던 단지들 정리를 한 건데요. 자, 이 파란 거는 5억 이하로 84가 분양했던 단지고요. 나머지는 다 이제 5억이 넘어서 분양을 했습니다. 5.6억이니까 84 분양가에서는 계속 오르고 있었구나 느낄 수 있죠. 74도 많이 분양은 안 했습니다. 4억 3,900, 3억 3,500, 네, 4억 9,900이니까 74 타입 분양가에서 이번에 또 가장 비싸게 나온 거죠. 그런데 559는 분양이 많이 없었어요. 웰카운티 같은 경우는 국민주택이라 분양가가 또 훨씬 저렴했기도 했고요. 아까 보셨던 대방이 4억 7천, 최고층의 분양가가 이랬는데 아테라자이가 4억 3천이다 라는 건요. 네, 굉장히 매력 있는 분양가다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총 청약자 수입니다. 아무래도 1011역에서 거의 라스트 분양이었죠. 롯데캐슬 렉스테일 주상복합이 거의 2만 개 가까이 통장이 들어와서 111대 1로 분양이 마무리가 됐었습니다. 자, 남아있는 검신에서 그렇게 좋은 입지가 많지 않은데 아테라자이 브랜드도 좋고요. 그 다음에 특히 5구의 분양가는 저는 굉장히 매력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유닛 한번 빠르게 살펴볼게요. 자, 59 타입인데 판상형 포베이입니다. 서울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타입이죠, 여러분. 자, 판상형 포베이에 그 다음에 여러분 여기가 드레스룸으로 이렇게 여러분 옵션을 선택할 수가 있겠죠. 기역자 싱크대, 이제 이쪽에 여러분 식탁 자리가 될 거고요. A는 굉장히 잘 뽑은 평면이라 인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볼 타입은요, B타입입니다. B타입도요, 판상형 포베이입니다. A의 좌우 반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너무 잘 뽑은 평면입니다. 그 다음, 자, E타입, A, C, E가 판상형 포베이인데요. 당연히 판상형 포베이들을 다 선호하시겠죠. 요거는 일반 분양 세대수가 좀 적습니다. 22개입니다. D타입이 타워형이에요. 아무래도 타워형이 판상형보다 인기가 좀 덜하겠죠. 자, 양창은 아니고요. 평범한 타워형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안방의 요쪽을 여러분들이 이 드레스룸이랑 화장대 수납 특화 옵션을 선택하실 수가 있겠네요. 그 다음에 침실 2, 침실 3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59 D타입 거의 C하고 흡사하죠, 여러분. 약간 현관에 있지만 달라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건 74A 타입인데요. 정말 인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중간에 낀 평형이기는 하지만 74A가 판상형 포베이로 굉장히 잘 뽑았고 알파룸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디귿자 싱크대, 여기가 드레스룸이 되겠죠. 그래서 74A 인기 많을 것 같고요. 그 다음 84A는 타워형입니다. 84를 판상형으로 뽑지 않은 게 조금 아쉽긴 한데요. 요목조목 자세히 들여다보면 여러분 그래도 상당히 잘 뽑은 평면입니다. 일단 거실이 양창이고요, 여러분. 그 다음에 침실 2, 침실 3, 침실 3 자녀방은 굉장히 커 보이죠. 여기 팬트리가 있고요. 또 이쪽에도 팬트리가 있어서요. 뭐 얘는 뭐 드레스룸으로 사용해도 좋겠고 여기는 뭐 팬트리로 써도 되겠고 여러 가지 여러분들 용도에 맞게 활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안방이 사실 자세히 보시면 상당히 사이즈가 큽니다, 여러분. 그래서 안방에 침실 수납 특화해서 대형 드레스룸을 이렇게 넣을 수도 있겠고요. 여기를 여러분들이 만약에 드레스룸을 사용하신다면 파티션을 두고요. 여러분들이 나름 서재처럼 꾸미실 수도 있을 것 같아 보입니다. 안방 사이즈가 워낙 커서요. 활용도가 굉장히 무궁무진해 보입니다, 여러분. 총 일반 분양은 142세대입니다. 자, 우리 단지 동호수 배치도입니다. 자, 이렇게 6개 동으로 아담하고 귀엽게 생겼고요, 여러분. 84A 타워형이 여기 핑크 쪽으로 이렇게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74A 판상형 포베이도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요 45, 25 라인 하늘색이 74 타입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가 다 59 타입인데요. 59가 이 단지는 주력 평형인 단지가 되겠죠, 여러분. 그 다음에 바로 앞이 초등학교, 유치원이 계획되어 있는 나름 학세권이다 이렇게 부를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우리 검단 아테라자이 분양이 끝나고 나면 요 바로 옆에 또 제일풍경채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같은 이 바로 옆 단지도 이 분양이 조금 늦춰지면 분양가가 몇 천씩도 오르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저렴한 분양가 상한제, 수도권 대규모 택지 분양을 받고 싶었던 분들은 계속 기다리기보다는 순서대로 나오시는 걸 넣는 거를 강력히 추천을 드립니다. 자, 우리 단지 커뮤니티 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피트니스 클럽 들어가고요, 여러분. 작은 도서관, 커뮤니티, 골프 연습장 이런 거 들어가네요, 여러분. 그래도 필요한 거는 다 들어갔네요. 자, 청약하실 분들 현장이랑요, 견본주택 둘 다 꼭 가보시고요. 자, 검단 신도시에서 1군 브랜드 59제곱이 나왔습니다. 가용자금이 많지 않은 우리 만 34세 청년주택 드림 통장으로 청약 넣으실 분들 요 단지 주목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청약하시는 우리 꿈사님들 좋은 결과 있기를 열정로즈가 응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열정로즈 멤버십 회원이 드리면 제가 드리는 혜택이 정말 많습니다. 여러분, 매일 멤버십 밴드에서 제가 수시로 톡강의 해드리고 있고요. 부동산 뉴스, 전국 시장 정보, 줍줍 정보 실시간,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실시간 분양 결과 모니터링이라고 제가 분양 결과가 나오면 제가 엑셀 자료를 만들어서 원본 이미지 바로 올려드리고 실시간으로 톡 강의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직 멤버십 회원분들만을 위한 특별 자료 제가 계속 만들어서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3번이 가장 하이라이트죠. 매주 토요일 2시간씩요, 제가 라이브 방송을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금주의 분양 단지 중에 가치 판단 및 분석을요, 유튜브보다 훨씬 더 깊이 있게 자금 계획까지 꼼꼼히 2시간 동안 라이브 방송으로 알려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니뭐니 해도 이 5번이 활용 정점이죠. 열정로즈와 함께 모델로서 현장 임장까지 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 모든 혜택 월 5만원의 비용, 일주일에 커피 한 잔 값으로 여러분들이 누리실 수 있습니다. 매월 매월 서울의 분양은 핫한 단지들 우리 멤버십 회원분들하고 함께 갈 예정이니까요. 멤버십 회원이 되시고 싶은 분들 고정 댓글 참고해 주십시오.
당첨으로 가는 지름길, 열정로즈의 강의 프로그램이 궁금하신 분들 강의 신청 바로가기 한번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더 유익하고 풍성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